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지미디어 정오 뉴스 데스크 김희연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대단한 과학 소식이 있습니다. 지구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서 우리와 비슷한 크기와 온도를 가진 행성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로써 인류가 다른 행성에서 살 수 있는 가능성을 더 높여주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환경보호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구가 너무 더워지면서 여러 가지 환경보호 프로그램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나무를 심거나 친환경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작은 일부터 시작해 환경보호에 관심을 갖기를 기대해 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포츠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는 파쿠르와 서핑이 새로운 종목으로 추가됩니다. 이에 따라 관객들도 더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지미디어 김희연이었습니다.